자, 볼게요. 중이 이 반 삼 상 A급. 원래 이전 숙제는 요거 C스텝이었어요. 이전 숙제가 C스텝이라 가지고 친구들이 질문이 별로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숙제가 구십육부터 백팔 쪽까지고요. 요거 B스텝입니다. 여기서 좀 어려워 보이는 문제 일곱 개 정도를 쌤이 먼저 풀어줄 거야. 그러면 이거 듣고 B스텝 풀면은 질문 좀 줄어들겠죠. 자, 그래서 요거 먼저 할게요. 다 보이니? 음. 자, 그러면 십육 번부터 먼저 합시다. 십육 번 문제 볼게요. 보자. 십육 번에 x에 대한 방정식이, 자, 이거 별로 안 어려워 보여요. 근데 이거 쌤이 왜 해주냐? 이거는 영인데 한 근이 일 더하기 루트 삼일 때 n값은 이렇게 물었어. 그럼 친구들 이거 어떻게 해? 한 근이 일 더하기 루트 삼이니까 어, 쌤 다른 거는 일 빼기 루트 삼이에요. 이렇게 말할 거 아니야. 이거 안 돼요. 자, 이건 언제 쓸 수 있냐? 다른 한 근이 일 빼기 루트 삼인 경우는요. 필기에 모든 계수와 상수가 전부 유리수란 조건이 붙어야 돼. 그런 조건이 붙어야 일 빼기 루트 삼이 되는 거야. 봐봐. 그러면 두 근의 합도, 얘네 두 근의 합도 유리수. 그 다음에 두 근의 곱도 얘네들도 유리수. 이렇게 나올 거니까. 근데 모든 계수와 상수가 전부 유리수란 말이 십육 번에 있어요? 응, 없어. 그래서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하냐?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무조건 대입할 수밖에 없는 거야. 됐죠? 자, 그래가지고 일 더하기 루트 삼을 x에다가 대입하세요. 그러면 m이 루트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 는 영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럼 요거를 풀어가지고 m이 얼마입니다. 이렇게 구하라는 얘기예요. 이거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일부러 한 거예요. 요 뒤에 가면 오늘 또 나와. 집어넣어야 되는 거. 자, 여기까지. 그 다음에 십칠 번 한번 봅시다. 십칠 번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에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일 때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합니다. 그러면 알파분의 일이 얼마입니까? 아, 이거 친구들 제곱이 나왔는데 갑자기 분수가 나왔어. 그럴 때 쓰는 방법 일 번. x제곱인데 갑자기 분수니까 양변에 x를 나눠버려요. 그럼 삼 엑스에 p 마이너스 이에 x분의 삼이 영인 거야. 근데 걔네들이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니까 여기다가 알파를 집어넣어도 말이 되고 베타를 집어넣어도 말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린 여기 있는 x 대신에 알파를 적어줄 거예요. 요렇게. 됐죠? 자, 그러면 피 마이너스 일로 휙 넘어가봐. 그럼 왼쪽에 있는 거는 삼으로 묶어내면 피 마이너스 이다. 그러면 삼 양변에 나눠버리면 끝. 알파 빼기 알파분의 일이 삼분의 피 마이너스 이 끝. 이게 다야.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이거 보여요? 두 번째 거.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p일 때 p가 얼마입니까? 여기까지 보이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거 곱셈 공식 변형 한번 적어보자. 얘네가 p라는 얘기야. 됐죠? 그럼 두 근의 합 여기다가는 놀러 올라오세요. 두 근의 합 삼분의 p 마이너스 이 제곱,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삼분의 마이너스 삼, 그게 p란 얘기니까 요거 정리하시면 p값 나오겠죠? 여기까지. 그래서 두 개 끝. 십육, 십칠 끝. 뒤로 갈수록 풀이가 조금 길어져요. 그래서 일단 앞에 거는 빨리 지나가고 뒤에 거를 자세하게 해봅시다. 자, 두 개 했고 사십 번대, 삼십 번대 한번 해봅시다. 삼십 번 들어갈게요. 그 중간에 친구들 생각만 좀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삼십 번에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자, 이것도 되게 쉬워 보여. 문제 딸랑 한 줄밖에 없는데 쌤이 이걸 왜 풀어주냐? 근계수를 구하시오. 자, 니네는 근계수 그럼 무조건 판별식부터 들어갈 거지? 그게 아니야. 문제 맨 처음에 거기 밑줄 쳐. 이 차 방정식 거기다가 밑줄 쳐. 됐어요? 근데 지금 x제곱이 요렇게 시작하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걸. 앞에 a가 붙어버린 거야. 근데 이 차라는 말이 있네? 이거 없을 수도 있어요. 문제에 따라서 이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지금은 굳이 이 차라고 말을 해줬으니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제일 크게 적어놔. a는 절대 영 되면 안 된다부터 시작하는 거야. 이것 때문에 쌤이 일부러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근계수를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판별식 들어가는 거지. 쌤이 그거 쓸게요. 짝수 공식 쓸게요. 사분의 d. 알죠? 이분의 b제곱 빼기 에이씨 이거 알고 있어야 돼. 자, 반띵 제곱, 반띵의 제곱 에이씨 삼 에이 플러스 육. 그거는 정리 한번 해봅시다. a제곱 더하기 삼 에이 제곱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이에스, 이 에이 플러스 일에다가 요 곱하면 마이너스 육 에이. 그러면 사 에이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일인데 이거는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 a가 영이 안 됐는데 아무거나 영 빼고 아무거나 다 집어넣으면은 이거 무조건 영보다 크겠네. a가 이분의 일이 돼버리면 영하고 같을 수도 있겠네. 그래서 답은 서로 다른 두 실근 요렇게 나오는데요. 친구들 서로 다른 두 근 해도 괜찮고, 음, 서로 다른 두 근 해도 괜찮은데 중요한 거는 뭐냐, 만약에 맨 앞자리가 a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었다고 쳐봐. 지금 이것 때문에 선생님이 이 문제를 풀어주고 있는 거야. a 빼기 이분의 일이었으면 a가 이분의 일 되면 안 되지. a가 이분의 일이 안 되면 얘가 영이 될 일이 없겠네? 그래서 그때는 서로 다른 두 실근, 지금은 같다 했으니까 그냥 두 근이라고 하면 되는데 그때는 진짜로 영 될 일이 없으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거야. 맨 앞에 이 차란 말이 붙냐 안 붙냐가. 자, 그래서 일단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그냥 얘는 두 근이라고 하시면 돼요. 음수될 일은 없으니까. 영하고 같아도 중근인 두 근이니까 두 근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몇 번 해볼까요? 삼십사 번 갑시다. 삼십사 번. 삼십사 번에 이런 거 처음 봤을걸 친구들. 이 더하기 삼, 그 다음에 또 이 더하기 삼, 또 이 더하기 삼 이렇게 계속 가는 거야. 이 땡땡땡이 뭐냐면 평생 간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게 얼마입니까? 라고 한다면 제일 먼저 얘를 x라고 둘게요. 이거 알면 쉬운데 모르면 어려운 거야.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 계속 가는 거를 x라고 해봅시다. 그럼 봐줘 얘들아. 엄청 많이 가. 이게 백만 개 정도가 아니야. 엄청 많아. 계속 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정확하게 엄청 큰 수가 아니고요. 현재도 커지고 있는 수가 맞는 거야. 그럼 계속 커지고 있어. 엄청 <coughs> 많은 것 중에 한 개 없앴다고 쳐도 얘가 바뀌겠어? 이렇게 생각해보자. 대천에, 대천 해수욕장에 그 바다 있지, 바다. 그 모래 엄청 많잖아. 그 내가 놀다가 모래 알갱이 요거 한 개를 내 바지에 붙여 내가 집에 가지고 와버렸어. 티 나요? 안 나. 똑같아. 자, 그래서 이 전체를 x라고 한다면 한 꺼풀 벗겨낸 요만큼도 이 더하기 한 꺼풀 벗겨낸 티도 안 난다는 얘기야. 얘도 x가 된다는 얘기예요. 됐어요? 자, 그래서 끝난 거야. 이 더하기. 봐봐, 알면 얼마나 쉬워. 모르면 절대 모르는 거야. 이걸 푸시는 거야, 친구들은. 자, 그래서 양변에 x 곱하면 이 엑스 더하기 삼은 x제곱. 전부 넘길까요? x 빼기 이 엑스 빼기 삼은 영. 이제 할 수 있잖아, 인수분해. x 빼기 삼에 x 플러스 일은 영. 따라서 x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서 끝내는 사람 바보. 이 더하기라 그랬어요. 이 더하기 양수 어쩌고야. 이 전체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으나 음수가 나올 일은 없단 얘기예요. 그래서 x는 삼 하나밖에 안 돼. 이거 좀 <clears throat> 조심해. 알면 되게 쉽게 풀 수 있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나중에 또 나올 수도 있어, 이런 문제. 다른 데서. 기억하세요. 삼십사 번 했고, 그 다음에 사십 번 한번 봅시다. 자, 사십 번에 자, 이거 문제 잘 읽어야 돼. 한 상자에, 천천히 읽을게요. 한 상자에 초콜릿을 n개씩 담고, n개씩 담고, 그게, 그게 이엔 플러스 한 개가 되면 얘를 한 개의 바구니에 담는 거야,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얘네가 한 개의 바구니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랬더니 백칠십육 개의 초콜릿을 상자에 담았더니 바구니가 세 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상자가 두 개 생기고, 내 동그라미를 상자라고 할 거예요. 요거, 요게 상자야. 요게 바구니야, 지금. 손잡이, 손잡이. 바구니. 상자가 두 개 생기고 초콜릿이 한 개 남았대요. 요거 초콜릿. 그럴싸하죠? 자, 그러면 백칠십육 개라 그랬으니까 끝났네. 그림만 잘 그리면 끝나는데 매년 친구들이 이 문제를 물어본 이유가 문제 해석을 못하더라고. 그림만 그리면 되게 쉬워요. 자, 백칠십육이라는 거는 바구니, 세 개의 바구니, 그 다음에 두 개의 상자, 그 다음에 초콜릿 한 개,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럼 바구니 안에 몇 개나 봅시다. n개씩 담긴 게 이엔 플러스 한 개 있으니까 이엔 플러스 일, 상자에는 n개씩 있었으니까 이엔 플러스 일. 요걸 푸시면 되는 거야, 이제. 삼에다가 이엔 제곱 플러스 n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이 백칠십육. 전부 다 오른쪽으로 넘길게요. 육엔 제곱 삼엔 이엔 플러스 오엔. 백칠십육 넘어와서 마이너스 백칠십오는 영. 요거 인수분해할 수 있죠. 요렇게. 됐죠? 자, 끝. 혼자 풀 때도 그림 그려, 이거. 그림 그려서 푸세요. 자, 그 다음에 사십일 번 한번 봅시다. 사십일 번. 사십일 번도 이거 은근히 친구들이 질문을 많이 하는데 이유를 봤더니 니네 닮음을 좀 이상하게 쓰는 친구들이 많아. 그래서 이게 매년 질문이 들어와요. 팔, 육. 기울기는 팔분의 육, 사분의 삼, 사 대 삼인 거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P를 아무거나 하나 잡아가지고 수직으로 요렇게 내릴 건데 요 점이 P, 여기는 O, 여기는 R, 여기는 구십 도, Q, 구십 도, 여기가 A, 여기 있는 점이 B. 됐다. 자, 문제 봤더니 삼각형 비알피의 넓이가 A제곱일 때 그때 A는 영보다 크고 점 P는 일, 사 구면 위의 점이다. 여기가 양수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삼각형 피오큐를, 자, 일 번 삼각형 피오큐를 A로 나타내시오. 됐나요? 자, 그러면 미지수를 좀 잡아볼 건데 X, Y 뭐 다 나왔으니까 이렇게 하자. K로 합시다. 팔 대 육이니까 요까지가 사 대 삼일 거야. 그래서 나는 여기를 사 케이라 두고 여기서부터 요까지를 삼 케이라고 둘 거예요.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간격도 사 케이니까 이 좌표가 지금 사 케이가 되는 거지. X좌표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만큼이 육이니까 삼 케이에서 요 간격 자체가 육 빼기 삼 케이가 되겠다. 자, 그럼 피, 오, 큐, 피오큐란 얘기는 삼각형 피오큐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요렇게 될 거예요. 정리 좀 해놓고 지나갈게요. 이, 이 약분해서 이 케이. 그럼 이 케이에 육 빼기 삼 케이. 일단 냅둬. 일단 냅둬. 자, 그 다음에 나는 K가 궁금한 게 아니야. A로 나타내시오 그랬으니까 여기로 오십니다. 삼 케이 곱하기 사 케이 곱하기 이분의 일 했는 게 A제곱이란 얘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약분하면은 이, 삼은 육 케이 제곱이 A제곱이라서 루트 육 케이가 A란 얘기야. 왜냐하면 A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요. 자, 그러면 다시 K 대신에 A에다가 루트 육분의 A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야. 됐죠? 그러면 정리 한 번 더 해봅시다. 그러면 이 곱하기 십이 케이 마이너스 육 케이 제곱이니까 십이 곱하기 K 마이너스 육 케이 제곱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정리 한번 해볼까요? 그럼 이 루트 육 에이에다가 육 약분했다 생각했습니다, 쌤은. 그 다음에 육 없어지면은 마이너스 에이 제곱. 요게 일 번 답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이 번 피오큐의 넓이가 여기다 쓸게요. 이 번 삼각형 피오큐의 넓이가 지금 이 루트 육 에이 마이너스 에이 제곱 나왔는데 걔네가 육일 때 A가 얼마입니까? 지금 이렇게 나온 거거든. 자, 그래서 전부 다 오른쪽으로 휙 넘겨버릴게요. A제곱에다가 루트 육 에이에다가 플러스 육이 영이다. 인수분해 돼요? <clears throat> 안 돼? 안 돼. 근의 공식 써. 근의 공식. A는 난 반근의 공식 적어야지. 반근의 공식하고 짝수 공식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반띵 루트 육 풀마 루트 가운데 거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어, 그냥 루트 육 준 건 나오네요, 그냥. 그래서 A가 루트 육이다. 끝났슈. 자, 여기까지 정리해놓고 필기하셔도 되고. 사십일 번. 마지막 사십삼 번.
사십삼 번에 요거 하기 전에 친구들 요거 좀 적고 들어갑시다. 여기다가 할까요? 우리 두 가지만 보고 들어갈게요. 소금물 농도. 친구들 농도가 퍼센트인 건 알죠? 농도는 전체 소금물 분의 소금의 양. 근데 퍼센트니까 곱하기 백. 요게 농도. 그 다음에 소금의 양을 구하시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양변에다가 백 나누고 소금물 곱하시면 돼요. 그래서 농도에다가 곱하기 백 하고, 아니지. <clears throat> 곱하기 소금물 넘어왔으니까 소금물 곱하고 거기다가 나누기 백분의 하면 소금인 거야. 요거 가지고 쓸 거예요. 우리 농도 안 쓸 거야. 소금 가지고 쓸 거예요. 자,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 이십 퍼센트 소금물 백 그램. 이십 퍼센트 소금물 백 그램이 담긴 비커에서 얼마의 양을 퍼냈어? 친구들 잘 봐. 퍼낸 그 엑스 그램은요. 여기서 푼 거니까 짠물에다가 바가지를 펐어. 그럼 바가지 안에 물도 짜겠지. 물만 순수하게 떠질 건 아닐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엑스 그램도요. 이십 퍼센트 소금물을 빼온 거야. 이까지. 요렇게 빼온 거야. 이것도 이십 퍼센트인 거야 지금 엄연히. 자, 퍼내고 그 다음에 같은 양, 얘는 빼기 들어간 거야. 같은 양의 물을 넣었다. 물에는 소금이 없어요. 물 엑스 그램을 추가를 시킨 거야. 그래놓고 이거를 두 번 시킨 거지. 그래서 일 회차 들어갑니다. 일 회. 자, 여기 있는 몇, 일단 농도가 어떻게 된다 봅시다. 자, 엑스 그램 빼고 엑스 그램 또 추가했으니까 어쨌든 백 그램인 건 마찬가지일 거고, 여기 있는 농도가, 여기 있는 농도가 네모라고 할까? 네모 포인트라고 할게요. 이렇게 합시다. 기역이라고 그러죠. 기역. 자, 그러면 여기서 소금의 양, 봐봐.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등호잖아. 왼쪽에 있는 소금이랑 오른쪽에 있는 소금이랑 똑같다라고 칠 거예요. 됐나요? 자, 그러면 일단은 백 그램, 여기 있는 소금에서 이십 그램이니까 이십 곱하기 백. 원래 요만큼 소금이 있었어. 근데 여기서 소금을 뺀 거야. 백분의 이십 엑스. 물이 추가됐어요. 물에는 소금이 없어. 소금이 영 그램이야. 그래서 안 쓰면 돼. 그럼 그거는 백분의 농도 곱하기 그램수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양변에다가 백 다 없애. 양변에다 이십을 나눠버려. 이십을 나눠버려. 그러면은 백 마이너스 x는 오 곱하기 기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기역은 오분의 백 빼기 x입니다. 이십 빼기 오분의 x 퍼센트가 된 거야 지금 여기 농도가. 됐죠? 그 이십을 한 번 더 하는 거지. 자, 그러면 또 그림 그려봅시다. 이제 또 백 그램에서 이십 빼기 오분의 x 퍼센트란 게 있었는데 거기서 또 뺐어. 같은 농도를 이십 빼기 오 엑스 퍼센트 얘를 x그램을 빼고 물을 순수한 물 x그램, 소금 없습니다. 얘를 해서 만들었더니 됐네. 이제 이제 구 점 팔 퍼센트가 나왔다는 얘기야. 물은 그대로죠? X 빼고 X 넣었으니까 물은 그대로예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소금 또 합니다. 이제 또 백분의. 근데 있잖아, 여기도 백분의 어쩌고 하고 여기도 백분의 어쩌고 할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백분의 어쩌고 할 거잖아. 왜 애초에 안 써도 돼. 근데 이제 쌤 설명을 하는 거니까 써주는데 니네들은 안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백분의 백분의 농도 곱하기 물, 농도 곱하기 물 빼기 또 백분의 농도 곱하기 x에다가 여기 소금 없으니까 안 써요. 자, 또 백분의 <clears throat> 구 점 팔 곱하기 백. 자, 그럼 어차피 백 없어지니까 다 없어지고, 그 다음에 얘네들 이천 마이너스 이십 엑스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오분의 일 엑스 제곱은 구백팔십. 자, 그러면 오분의 일 엑스, 어? 이거 그럼 뭐야? 이거 두 개에서 빼기 사십 엑스니까 이거 뭐 하면 돼, 이제? 이 차 방정식. 이제 친구들 할 수 있겠죠. 정리해가지고 인수분해를 하든가 안 되면 근의 공식을 쓰든가 하는데 조심할 것. 백 그램에서 x를 뺐는데 얘가 백 넘을 수 있어요? 없죠? 그래서 처음부터 적고 들어가야 되는 거, x의 범위. 인수분해 해가지고 x값 나오면 영하고 백 사이에 있는 걸로 적으셔야 돼요. 여기까지. 안녕.